국가 차원에서 수행한 R&D 결과물인 연구보고서를 한 곳에서 편리하게 볼 수 없을까? 국가 R&D 보고서 원문 관리 유통 전담기관으로 지정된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을 통해 쉽고 편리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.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은 국가 R&D를 수행하고 있는 각 부처.청 산하의 과제관리기관으로부터 R&D 보고서 원문을 등록받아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여 서비스하고 있습니다. NDSL과 NTIS를 통해 제공되는 보고서는 선행 연구 및 기술 동향, 관련 연구조사를 위해 산학연 연구자, 과제관리 및 평가 담당자 등 다양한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새로운 연구창출, 연구 생산성 향상을 위한 국가 R&D 보고서의 활용은 국가 연구 경쟁력 강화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.